네, 이렇게 추석 연휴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바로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를 연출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추석 연휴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 재밌게 보시고 난 다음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황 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리는 지르시고 카메라는 저쪽에 홀드하시면 됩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뭐 저도 같이 다니지만 계속 신기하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일이 있나. 네. 영화 아직 안 보셨죠? 네, 어, 보신 분들 반응이 어, 꽤 괜찮아서 저희들도 어, 힘내서 이렇게 무대인사 다니고 있습니다. 어, 여기 시영이, 어, 딴 관에서. 아. 그 연휴 남은 시간 알차게 또 뜻깊게 보내시고 어, 천박사 보신 만큼 조금 더 행복해지시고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임배 역을 연기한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다른 분들한테 이제 영화 보셨다고 말씀해 주실 때 영화 제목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홍박사 퇴마연구소 봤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천박사 퇴마연구소로 많이 응원해 주세요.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가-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범천 역을 맡은 허준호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끝까지 주신 여러분들이 계셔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이번 추석 정말 뿌듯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천박사 퇴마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소이입니다. 어, 제가 어제도 천박사를 봤었는데 어, 두 번 보니까 또 색다른 느낌으로 재밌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재미있게 보신 후에 어, 또 보러 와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연기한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 이렇게 네, 추석 연휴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저희도 되게 따뜻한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제 추석 연휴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추석 연휴는 아닌가? 연휴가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네, 그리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푹 쉬시고, 네, 천박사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